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내 생각을 내려놓을 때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성경에는 이성적으로 납득이 안 되는 사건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하늘과 땅 차이인데 하나님을 인정하여 내 생각을 복종시키는 믿음을 갖기까지 어려움이 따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단순 명료한데 우리는 말씀 앞에 내 생각이 너무 많아 불순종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아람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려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와 치료받는 광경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엘리사가 아람의 이인자인 나아만을 문전박대하며 맞이하지도 않고 종을 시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그러면 깨끗하게 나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에 나아만은 선지자의 불순한 태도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내가 씻을 곳이 없어 이 더러운 요단강물에 몸을 씻느냐 씻으라 하느냐, 우리나라에는 맑은 다메섹강이 있는데 감히 나를 조롱하느냐 하고 돌아서려 할 때 그 수종드는 자들이 설득하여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나아만은 자기의 권위요 교만의 상징인 금빛 찬란한 갑옷을 벗고 썩어 문드러져 녹아내리는 부끄러운 알몸을 내보이며 요단강에 몸을 잠급니다. 한 번, 두 번, 여섯 번째 들어갔다 나와도 몸은 여전히 치료의 흔적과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한나라의 대장군이 물에 빠진 병든 생쥐 마냥 형편없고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자기 생각을 부인하고 명령에 순종하여 일곱 번째 강물에 들어갔다 올라오는 순간 흉측한 썩은 몸이 어린아이 살같이 변화되어 온몸이 깨끗해졌습니다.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이적입니다. 만약 나아만이 내 생각에는 하며 선지자의 명령을 끝까지 거부하고 돌아섰다면 치료와 행복의 결과는 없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사건들이 많이 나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결박하여 제단과 장작 위에 올릴 때까지도 하나님은 침묵했습니다. 마침내 칼로 독자를 내리찍으려 할 때 급히 부르며 응답과 약속을 주셨고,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부족하여 주님 명령 따라 여섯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떠다 주어라 할 때도 다섯 항아리를 채우고 여섯 항아리 아구까지 채웠을 때에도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적은 없었습니다. 종들이 이게 뭐야, 어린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하는 자기 생각을 버리고 그 명령에 순종하여 물을 떠다 주는 순간에 물은 포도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응답과 이적을 경험하는데 가장 큰 방해는 바로 내 생각에는 입니다. 제자가 되는 길에 관하여 주님은 나를 따르려거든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문둥병과 같은 질병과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가난한 심령, 갈급한 심령으로 내 중심적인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명령의 말씀에 집중하여 이적을 보는 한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을 다해 붙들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우리는 연약하여 문제가 생기면 말씀보다 내 생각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생각인 말씀과 그 명령을 무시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불신앙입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